형제님께서요, 저희 카톡을 주셨어요. 이 형제님이 산타클로스와 관련해서 그 실체에 대해서 저보고 아냐고 하시면서 이제 <laughs> 글자 바꾸기 게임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사실 이거는 이제 제가 주일학교 중고등부 시간에 지난주에 제가 해줬던 얘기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산타 N을 뒤로 옮기면 이게 바로 Satan, 사탄이 됩니다. 이게 아나그램 해가지고요. 이게 이제 뭐냐면 철자 바꾸기 게임이에요. 그래서 산타클로스는 이제 뭐 사탄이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산타, 사탄, 또 클로스, 이 말에 L을 앞으로 빼고 하면 이제 이게 또 루카스가 됩니다. 루카스. 근데 이게 1920년도에요. 이제 하나의 대기업이 있었는데 이름이 루시퍼 트러스트라는 기업이 있었답니다. 루시퍼 트러스트. 근데 이 기업의 이름이 논란이 많이 돼가지고 이 기업의 이름을 바꿨는데 이름을 루카스로 바꿨다고 해요. 흥미롭죠, 그죠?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에서 크라이스트를 빼고 Xmas를 쓰잖아요. 이건 그리스도를 제거하는 거라 <laughs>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미국의 한 독립침례교회에서는요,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이렇게 딱 광고를 합니다. Santa is Satan. <laughs> 이게 교회 게시판에 붙어 있어요. <laughs> 독립침례교회에. 네, 더라고요. 우리는 이제 크리스마스의 이제 기원과 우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이것은 이제 바벨론 신비 종교에서 나온 거고요. 뭐 님롯, 뭐 세미라미스, 뭐 담무스와 연관된 그 이교적인 뿌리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 이것이 이제 태양신의 축제일과 연관되어 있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은 12월 25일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9월 말경으로 얘기하면 됩니다. 9월 말, 장막절 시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탄이 하는 일이 뭐냐? 성경에 보면 그 시기와 법을 바꾸는 겁니다. 이 사탄이 자배예요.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달력, 이 달력에 자기 어떤 날짜, 자기의 타이밍을 집어넣는 겁니다. 다니엘서 7장에 보시면 그런 말씀이 있죠. 여기 보시면 다니엘 7장에 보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그가 지극히 높으신 분을 대적하여 엄청난 말들을 하며 지극히 높으신 분의 성도들을 지치게 하고 때와 법들을 바꾸려고 생각할 것이며 그들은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까지 그의 손에 주어지리라 되어 있네요. 여기 그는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적그리스도 하나님 뭡니까? 때와 법들을 바꾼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달력들을, 특별히 하나님의 어떤 달력을 부패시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언제 탄생하셨습니까? 결국 크리스마스 시즌은 아닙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면 분명히 지죠. 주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목자가 들에서 양을 쳤습니다. 이거는 12월 달이면 불가능합니다. 10월 말부터는 불가능해요. 비가 막 내리고요. 되게 춥거든요. 춥습니다. 그래서 아홉째 달 20일만 되더라도요, 큰 비 때문에 떨었다고 되어 있죠. 밖에서 양을 칠 수가 없습니다. 12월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환란 기간 동안에 유대인들이요 이제 도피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성경에. 근데 그 도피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얘기하잖아요. 일반 사람들이 환란 때 겨울에 도피하는 게 어렵다면 임산부, 만삭의 연이 도피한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마리아가 이제 아이를 낳을 때쯤 돼가지고 이제 방에 여관이 없어요. 여관이 없습니다. 그 시즌은 뭐냐면 이게 아마 9월 달, 그러니까 7월, 그러니까 그 성경에 나온 달력상으로 얘기하면 7월경, 속죄일, 나팔절, 장막절 함께 모여 있거든요. 세 개가 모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으니까 여관이 없는 거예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한복음 1장 14절 보시면 말씀이 육신되 우리 가운데 거하심이라고 할 때 이 거하신다는 말이 그리스어로 장막을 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 주님께서 오신 때는 장막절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종종. 그래서 그러면 9월 한 22일경 이 전후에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뭐 결국 12개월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요, 저희들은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분들을 비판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그렇게 무슨 일을 하셨는지 이걸 기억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나쁠 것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자유로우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너무 극단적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떤 목사님은요, 12월 크리스마스 시즌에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하는 어떤 사역자의 말을 듣고서 화를 냈답니다. 어떻게 그렇게 크리스마스를 모르냐고, 뜻을 모르냐고 하면서 막 화를 냈다고 합니다. <laughs> 또 어떤 형제는요, 누군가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거절했대요. 주는 선물을 거절했답니다. 크리스마스의 진실을 알았기 때문에. 저는 진실을 알지만 거절하지 않습니다. <laughs> 주셔도 돼요. 받습니다. <laughs> 감사히 받습니다. <laughs> 네. 우리는 모두 이 크리스마스가 이기적 기를 갖고 있는 걸 알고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는요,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울이 로마서 14장에서 유대인이든 이방이든 간에 그들 자신이 귀중히 여기는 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한번 읽어볼까요? 14장 이 말씀 읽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한 날을 다른 날보다 귀히 여기고 다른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 사람은 자기 마음속에서 완전히 확신할지니라. 날을 먹는 자도 주를 위해 먹나니 이는 감사를 드리기 때문이라. 먹지 아니하는 자도 주를 위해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니. 여기 보시면요, 그 말씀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다른 어떤 날보다 안식일을 더 귀히 여깁니다.
개신교도 또 우리 또 뭐 크리스찬들은요, 일요일을 더 귀히 여기죠. 또 프로테스탄트 일반 교회에서는 뭐 크리스마스나 뭐 Easter 부활절 이런 걸 더 귀히 여깁니다. 그런데 성경 신자로서 저는요, 모든 날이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요, 이게 저 개인적인 거예요. 제 생일이라고도 뭐 다르지 않아요. 저나 저희 자매에 있어서나 이 땅에 태어난 생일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까먹고 지나갈 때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뭔가를 하지 않아도 그렇게 개의치 않습니다. 괜찮아요. 다만 저에게서 가장 중요한 날은 제가 구원받은 날이에요. 그도 중요합니다, 저한테는요. 또 어떤 면에서는 베다니침례교회가 세워진 날이기도 합니다. 이런 날이 중요해요. 근데 하지만 이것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각각 각 사람은 자기 마음속에서 완전히 확신할지니라. 이게 정답이에요. 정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먹는 거 문제 얘기하죠. 날 문제든 먹는 음식에 대한 문제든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예요. 모두가 다 주님을 위해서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되는 거예요. 비판하지 마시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바울은 어떤 날을 주님을 위해서 중히 여기는 것이라면, 귀히 여기는 것이라면 그거 가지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렇습니다. 자기의 양심이 주님을 위해서 크리스마스를 지킬 수 없다면 하지 마세요. 우리는 모두가 다 서로 다른 백그라운드, 다른 배경에서 왔어요. 왔습니다. 그죠? 만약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마음속에 어떤 불편한 것이 있으시다면 그날을 지키지 말라는 얘기죠. 자기 양심을 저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만약 근데 어떤 다른 지체가 그날이 주님을 위한 것이라고 믿고 이날을 최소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이 크리스마스 시즌을 이용해서 한 번이라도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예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를 죽으셨는지 뭔가 복음전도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면 그 양심을 따라 행동하라는 얘기예요. 그런 믿음이라면 그렇게 하라는 얘기죠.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마스를 지키지 않습니다. 크리스마스 추리를 만들지 않습니다. 이런 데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행하는 지체들을 비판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알려는 줘요. 크리스마스 추리의 이교적 기원을 예레미야 10장에 말씀하시죠? 제가 아까 넘어갔는데요. 이게 보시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교도들의 길 말씀하시고 백성들의 관습 말씀하시면서 숲에서 나무를 베고 은과 금으로 꾸미고 막 얘기하잖아요. 크리스마스 추리에 대한 어떤 이런 어떤 부정적인 언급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요. 이런 걸 얘기해 줍니다. 하지만 그렇게 비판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요, 이 성탄절을 기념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일반 교회에서 마찬가지죠. 그죠? 그러니까 이에 대한 성경의 입장은 뭐냐? 진실은 정확히 알되 서로 판단하지 말고 자신의 믿음과 양심을 따라서 행동하면 된다는 거예요. 너무 엄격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게. <laughs> 그래서 저는 다만 크리스마스 시즌에요, 사랑하는 가족들, 친지들, 또 아는 지인들에게 이 크리스마스의 의미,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이런 기회로 삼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의, 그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바로 하나님 말씀 지원하겠습니다.